집주인에게서 전화가 왔다. 갑자기 덜컥 겁이 난다. 올 7월이면 2년 전세 계약이 만료가 된다. 집주인에게 전화를 언제 해야 하나 망설였는데 집주인이 먼저 전화를 했다. 여보세요? 어쩌고저쩌고 잘 살고 있죠? 다른 게 아니라 내가 갑자기 큰 돈이 필요한 일이 생겼네. 네. 요즘 주변 전세 시세는 알고 있죠? 네, 대충은요. 그래서 말인데 보증금을 한 5천만 원 정도 올려줬으면 하네. 어머, 그렇게나 많이요? 많긴. 나도 누구시 생각해서 주변보다는 적게 생각한 거야. 그렇긴 한데 뭐 안 된다면 내가 들어가서 살게. 전화를 끊고 남편에게 전화를 했다. 남편 타 지역에서 직장 생활을 하는지라 주말에만 집에 온다. 이런 때 옆에 없다는 것이 참 서글프다. 집주인한테 전화 왔었어. 뭐래? 보증금 5천 올려달래. 응? 그렇게나 많이? 너무 갑작스러운데? 그런데 어느 정도 생각은 한 거잖아. 그렇긴 하지만 당장 우리가 그만한 돈이 어딨냐. 대출이 나올는지도 모르겠고. 지금 보증금도 대출 가득 받고도 장모님한테 빌렸잖아. 미치겠다. 어떡하지? 계약갱신 청구권 쓰면 안 되나? 그거 보증금 5%까지밖에 못 올린다잖아. 자기가 들어와서 살 거래. 뭐? 그런 게 어딨어? 집주인 따로 사는 집 있잖아. 알았어. 주말에 집에 가면 다시 얘기해. 고생하고. 남편과의 통화를 마치고 핸드폰의 네이버 앱을 켠다. 그리고 계약갱신 청구권이라고 검색을 해본다. 2년 전에 계약을 할 때는 무심코 흘려넘겼는데 검색을 해서 나오는 글들을 읽어보니 뭐가 이렇게 복잡한지 모르겠다. 분명 내가 원한다면 어려움 없이 2년을 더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현실은 그렇지 않을까? 사람들이 올려준 글들과 내 상황을 비교해보니 더더욱 답이 없다. 그냥 보증금을 올려주는 게 최선의 답인 것일까? 지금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려면 훨씬 많은 대출을 받아야 하는데, 그리고 전세집도 구하기가 쉬운 것만은 아니다. 남편이 오면 집주인과 통화를 해본다고 했으니 뭔가 뾰족한 수가 생겼으면 좋겠다.